할렐루야. 진짜 살길입니다. 깡통을 차고 빌어먹어도 지옥만은 가지 마라. 김상호 장로님의 간증. 술 먹는 자들이 들어가는 술 먹는 지옥에 대한 간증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를 따라 다른 곳에 도착해보니 술 먹는 지옥이라는 간판이 보였다. 술 하면 정말 자유롭지 못한 몸이 바로 나였다. 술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술 먹는 재미로 세상을 살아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보은 장날 그 먼 거리를 가서도 술 한 말 지고 오지는 못해도 마시고는 올 수 있던 내가 아니던가. 그런데 지옥에도 술 먹는 곳이 있다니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런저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천사가 갑자기 그곳으로 나를 밀어넣었다. 동시에 나는 강 속에 빠졌다. 순간 의아한 것이 하나 있었다. 지옥에는 강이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웬 강일까? 아, 그런데 이것은 보통 강이 아니었다. 뭔가 익숙한 향이 코를 찔렀다. 무슨 냄새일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소주, 막걸리, 맥주, 그리고 썩은 구정물을 섞으면 그런 냄새가 난다고 한다. 그것은 다름 아닌 지옥나라의 술이었다. 이승에서의 술은 그래도 제각기 특징이 있어 취하는 맛도 있는데 그것은 술이라고 하기보다는 사람을 죽이는 물에 가까웠다. 나는 썩은 술의 강에 빠져 허우적거리다 그 물을 조금 먹게 되었는데 아마 세상에 이렇게 더럽고 먹기 고통스러운 물도 없을 것이다. 물속에 빠져 밑바닥까지 내려갔는데 그곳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나처럼 그 썩은 술물을 들이켜며 죽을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시간이 좀 지나니까 어떤 마귀가 나타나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다. 내 이놈들, 세상에서 술 좋아하던 놈들아, 좀 쉬었느냐? 여태까지는 쉬었으니 이제 새롭게 시작해볼까? 나는 마귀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우리가 쉬기는 언제 쉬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인지. 이렇게 나 혼자 중얼거리며 허우적거리는데 물이 갑자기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것이다. 또다시 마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으하하, 지옥의 술 온도 스위치를 1000도까지 올렸지. 그렇지 않아도 숨을 쉴 수 없는데 온도를 1000도까지 올리면 어떻게 하나? 세상에서는 100도만 되어도 물이 끓고 그 속에 들어가면 죽음을 면치 못할 텐데 1000도라면 어찌 살 수 있을까?
그런데 이상한 것은 천도의 뜨거운 고통은 있지만 지옥에서는 죽음이 없다는 사실이다. 나를 비롯하여 술 좋아하던 사람들이 썩은 술물을 들이키면서 온몸은 다 익어버렸다. 그리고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조금 후에는 어떤 마귀가 나타나 전봇대로 술의 강을 휘저으니 맨 밑바닥에 있는 사람은 위로, 위에 있던 사람은 아래로, 그리고 술 찌꺼기를 다시 풀어 헤치는 것이다. 세상에 이런 고통이 있을 수 있을까? 찾아보려야 찾아볼 수 없을 고통이었다. 하나님은 심은 대로 갚아주신다고 하셨는데 술을 좋아하던 나에게 확실한 경험을 하게 하신 것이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세상에서 술 좋아하던 자들은 이곳에 와서도 원 없이 마시게 될 것이다. 술 좋아하던 어떤 분에게 술독에 빠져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여러 번 들은 적이 있는데 정말 무서운 말이라고 생각한다. 그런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의 새술에 취해야만 한다. 나는 정신을 차리고 말했다. 천사님, 살려주세요. 마지막 힘을 다하여 부르짖었더니 어떤 흰손 하나가 나타나더니 나를 확 낚아채는 것이 아닌가. 그러자 나는 구정물 속에서 간신히 빠져나올 수 있었다. 천사가 나를 보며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다. 너 예전에 술 좋아했지? 네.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확실한 체험을 할 수 있게 해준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김상호, 네. 너 다시 한잔할래? 아닙니다. 정말, 네. 예전에 제가 예수를 믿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랬지만 이제는 성령의 새술에 날마다 취할 것입니다. 천사가 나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라 생각되어 나도 정확하고 확실하게 심령의 상태를 알려드렸던 것이다. 그러던 차에 또 한 사람이 마귀에게 끌려왔다. 무슨 일로 왔는지 궁금해하고 있는데 천사가 말했다. 저 사람은 세상에 있을 때 술과 담배를 다 한 사람인데 어느 지옥으로 가야 할 것 같으냐. 그렇지. 조금 있으면 알게 된단다. 천사의 말이 끝나자마자 어떤 마귀가 저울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언뜻 보아도 보통 저울이 아닌 게 분명했다.
이승의 목욕탕 저울보다 좀 커 보이는데 어찌나 많은 사람들이 이 저울을 사용했는지 낡아 삐거덕삐거덕 소리를 냈다. 비록 낡은 저울이기는 했지만 인류가 지옥에 온 후로 현재까지 사용하는 단 하나밖에 없는 저울로 오랜 전통이 있는 저울이었다. 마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 괘씸한 놈, 술을 많이 먹든지 담배를 더 피든지 하지 왜 이 지옥까지 와서 바쁜 우리를 번거롭게 해. 그때 끌려온 사람은 초라한 몰골로 두려움에 떨며 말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라고 말하면 다야. 마귀는 그 사람 옆에 저울을 내려놓으며 여기 올라서 봐. 네. 그런데 그 저울은 생긴 것과는 다르게 정확하게 그를 측정하는 것이었다. 저울의 바늘은 한참 동안 흔들리더니 술 쪽으로 기울어졌다. 마귀는 내심 기뻐하면서 나도 그럴 줄 알았어. 내 생각이 맞았지. 나도 이 일을 한 지가 수천 년이 됐기에 저울에 달기 전에도 대충 느낄 수 있지. 마귀는 혼자 지껄이더니 두려워 떠는 그를 옆에 있던 피 묻은 창으로 쿡 찔러 썩은 물속으로 밀어 넣는 것이 아닌가. 살아있을 때 자신의 영혼 구원을 부르짖었다면 분명 응답을 받았을 것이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아멘. 지금까지 깡통을 차고 빌어먹어도 지옥만은 가지 마라. 김상호 장로님의 술 먹는 자들이 들어가는 술 먹는 지옥에 대한 끔찍한 지옥 간증을 들려드렸습니다. 진짜 살길이었습니다.